69시간 근무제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기에 앞서서 먼저 질문을 하나 하고 시작하겠습니다. 52시간제라는 건 온 국민이 알아요. 온 국민이 귀가 닳도록 들었는데, 그렇다면 문재인이 52시간제라는 것을 만들어내기 전에는 원래 몇 시간이었을까요? 정답은 68시간입니다. 원래 주당 법정 근로시간이 68시간이었어요. 지금 얘기하는 69시간제와 거의 똑같죠. 그런데 그러면 그때는 막 사장의 강압 때문에 전국의 피고용인들이 매일 밤샘 근무를 하고 과로 때문에 사람들이 하루에도 수십 수백 명씩 일하다가 죽어나갔습니까? 아니죠. 이렇게 뒤집어 생각을 해보니까 어때요? 69시간제라고 하니까 뭔가 대단하고 끔찍한 변화가 일어나는 것 같지만 전혀 그렇지 않은 겁니다. 저들이 이 69시간제에 대해서 하고 있는 수없이 많은 거짓말들이 사실 실체가 없다는 게 이거 하나면 다 반박이 되는 겁니다. 52시간제가 만들어낸 온갖 폐해로부터 벗어나는 것뿐이지 무슨 과거로 회귀해서 어쩌고 저쩌고 마치 수십 년 전으로 돌아가는 것 같은 그런 얼토당토 않은 소리인 거예요. 게다가 여태까지는 존재하지도 않았던 수많은 보호장치가 같이 입법이 됩니다. 52시간제는 문제가 전혀 없었던 완벽한 제도였기 때문에 바꿔서는 안 된다. 이따위 생각을 하고 있는 인간이라면 이 영상을 끝까지 볼 필요도 없어요. 말해봤자 무슨 소용이겠습니까? 52시간제는 시작부터 지금까지 온갖 폐해로 사용자와 근로자 모두를 엿먹인 제도예요. 자원이 없어서 오로지 기술과 첨단 산업으로 먹고 사는 나라에서 산업혁명 이전 하루에 나사 200개를 끼우면 일당을 받고 퇴근한다. 이런 업무 방식에나 맞을 짓을 해놓은 바람에 산업 경쟁력은 순식간에 곤두박질 쳤습니다. 그런데도 무슨 52시간제를 하면 저녁이 있는 삶이다. 이딴 실체도 없는 선동 구호에 속아서 빽빽되면 안 되죠. 69시간제라는 그 이름 자체가 사실 선동입니다. 그런 제도는 없어요. 존재하지 않습니다. 마치 이전에는 52시간만 일해도 됐는데 이제 윤석열 정부가 들어서니까 17시간을 더 일해야 된다는 뉘앙스를 주는 그런 네이밍이죠. 주당 52시간, 40시간 일하고 최대 12시간까지 연장 근무를 할 수 있다는 원칙은 똑같아요. 단지 그 카운트를 주 단위로 할지 월 단위로 할지 3개월 단위로 할지 고용인과 피고용인이 스스로 선택하라는 것뿐입니다. 그게 전부예요. 근로일과 근로일 사이에는 11시간 연속 휴식을 주게 돼 있는데 11시간 휴식을 보장하면서 하루 최대 근무할 수 있는 시간이 11.5시간입니다. 그리고 일주일에 하루는 반드시 일을 하지 않고 쉬게 되어 있으므로 이론적으로 일주일에 근무가 가능한 최대 시간이 69시간이 된다. 이게 69시간 근무제라고 불리는 것의 실체인 겁니다. 69시간을 근무해야 된다는 것도 아니고 69시간을 근무해야만 쉴 수 있는 것도 아니에요. 그리고 어차피 52시간이라는 숫자가 기준으로 남아있기 때문에 52시간을 초과해서 더 일한 만큼 쉴 시간이 미래로 이월돼서 휴가 또는 단축 근무를 하게 됩니다. 똑같이 일하되 예를 들어서 이번 주는 큰 건의 납기를 맞추려고 바쁘니까 금요일까지 잔업을 해서 바짝 일하자. 대신 다음 주에 대휴 1.5개를 받는다. 이 얘기라고요. 만약 사정에 의해서 11시간 연속 휴식을 지키지 못했다. 그러면 69시간이라는 이론적 근로 가능 시간 자체를 차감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고용인과 피고용인 간의 1대1 계약의 자유를 부여한 것뿐 총 근무 시간이 길어지는 것이 전혀 아니고 오히려 사용자 입장에서는 연속 근무 시간을 길게 만들면 만들수록 일을 시킬 수 있는 총량 자체가 짧아지는 거예요. 산업 특성상 또는 조직 구조상 야근이나 잔업이 많은 직장이 있죠. 그렇다고 하더라도 사용자 입장에서 그걸 줄이려고 노력할 유인이 더 큰 겁니다. 연속으로 일을 시키는 것보다. 쟤네들이 얘기하는 무슨 3일 연속 24시간 근무를 하게 된다는 둥 하는 소리가 전부 헛소리, 거짓말, 막장 선동인 겁니다. 69시간제, 저는 이렇게 부르면 안 된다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만 이미 익숙해져 버린 용어니까 혼란을 피하기 위해서 영상에서는 계속 그렇게 부르겠습니다. 저것들은 69시간제라는 게 뭔지 정작 한 번도 들여다보지 않았거나 아니면 아주 잘 알면서도 그저 양민들을 속이고 선동하기 위해서 거짓말을 하고 있거나 둘 중 하나예요. 대한민국은 고질적으로 생산성이 낮은 나라입니다. 특히 서비스 생산성은 그냥 아, 한국에는 서비스 산업이라는 게 없구나 이런 수준으로 낮아요. 게다가 많이 사라졌다고는 하지만 연공서열, 수직적인 조직 문화, 근무 시간에 딴짓하는 경향, 외국 기업들 근무 시간 집중도를 보면 한국은 정말로 근무 시간에 딴짓을 많이 하는 나라입니다. 이런 것들이 모여서 근무 시간을 길게 만드는 것도 사실입니다. 그러나 현실은 그냥 둔 채로 법으로 근무 시간만 강제로 줄여버리면 어떻게 될까요? 어떤 가난한 나라의 대통령이 인기를 끌어보겠다고 전국민 부자법을 만든 거예요. 모든 국민은 부자여야 한다. 좋은 걸 먹고 좋은 집에 살아야 한다고 법적인 의무를 부여합니다. 그러면 그날부터 그 나라가 잘 살게 됩니까? 전 국민이 저택에 살고 고급차를 타게 됩니까? 문재인이 만든 이 52시간제라는 짓이 바로 그 짓인 거예요. 현실은 상관이 없이 그냥 간판만 바꿔 달았다고요. 문재인이 추진한 정책이 대부분 그렇듯이. 게다가 한국은 말씀드린 대로 기술과 첨단 산업으로 먹고 사는 나라입니다. R&D에 세계에서 가장 큰 비중의 돈을 쓰는 나라예요. 그리고 그게 지금의 대한민국을 만들었습니다. 그런데 R&D 프로젝트 또는 그 어떤 것이라도 마찬가지예요. 프로젝트 단위로 일을 해본 분들은 다들 아실 겁니다. 52시간이건 520시간이건 지금 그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프로젝트를 기한 내에 제대로 끝내는 게 중요하죠. 철야도 많고 주말 출근도 많습니다. 대신 대부분 끝나면 놀아요. 휴가도 많이 쓰고 대체 휴가도 몰아서 쓰고 퇴근도 빨리 하고. 그리고 중요한 프로젝트에 참여했다면 인사평가에도 도움이 되고 새 길도 열립니다. 솔직히 그깟 근무 시간이 문제입니까? 조직 내에서 나의 미래가 중요하죠. 야근을 10년 하라는 것도 아니고 그냥 프로젝트 끝날 때까지 하라는 거잖아요. 금융사들도 마감 때는 맨날 밤 12시에 집에 가지만 마감이 지나면 월초, 분기 초에는 놉니다. 빼빼로류를 생산하는 공장들은 9월, 10월에는 미친 듯이 일하고 11월 중반부터는 적어도 생산 라인은 손 놓고 쉬어요. 얼음이나 빙과류는 여름 두세 달 바짝 벌어서 1년을 나고 동계 스포츠 업계는 12, 1, 2월을 제외하면 수익이 0에 수렴해요. Seasonality가 있는 대부분의 사업이 마찬가지입니다. 그런 고려가 전혀 없이 무조건 주 단위로 끊어서 52시간을 지키라고 하면 어떻게 되느냐. 프로젝트 단위 일은 올스톱하고 연구 개발은 한없이 늘어져요. 피크 시즌, 프로젝트 기간만 일할 사람을 뽑는 건 불가능하죠. 그리고 숙련도도 떨어지기 때문에 결국 대부분의 근로자는 사실상 그냥 수당을 안 받고 일해야 되는, 심지어 전산 로그아웃하고 몰래 숨어서 일을 해야 되는 처지로 내몰릴 수밖에 없습니다. 니들 썩어 빠진 노조 마인드 새끼들이야말로 회사가 망하든가 말든가 프로젝트가 골로 가든가 말든가 쫑땡 치면 집에 가는 게 당연하겠지만 대부분의 직장인들은 프로페셔널답게 자기가 맡은 책임을 다 하려고 들거든요. 일 안 할 자유가 있다면 일을 더 할 자유도 있는 겁니다. 근데 무슨 명분으로 국가가 52시간으로 국민들의 삶을 제한합니까? 명분이라는 것들은 전부 그냥 노조 주장뿐이잖아요. 삶 나아진 사람 있습니까? 수당 끊겨서 매달 수입이 수십만 원, 심하면 100만 원 넘게 줄어든 사람들 뿐 아닌가요? 저녁이 있는 삶, 그게 뭔데? 누가 어떻게 저녁을 즐기고 있는데? 그냥 아무런 실체 없는 선동 구호일 뿐인 거예요. 일이 안 돼서 산업 경쟁력이 박살나는 바람에 기업들은 난리예요. 그런데 그러면 근로자에게는 무슨 실질적인 도움이 생겼습니까? 아니요, 전혀 없죠. 과로사로 떼죽음 당하다가 이제 목숨을 건졌습니까? 돈을 더 법니까? 가족이 화목해졌습니까? 2018년 이전에는 한국 가정이 다 붕괴했다가 52시간으로 갑자기 화목해졌어요? 선동만 지껄이지 말고 실질적인 개선이 있었다는 증거를 내놔야 될 것 아닙니까? 마치 이재명의 지역 화폐 마냥 그냥 무조건 다 잘 됐다고 주장을 하는데 실제로는 아무것도 없는 거예요. 상인 인터뷰, 노조원 인터뷰 몇 개 가져와서는 성공했다고 거짓말만 하지 실제 통계를 따져보면 오로지 세금 낭비, 국민 민폐, 국가 경쟁력 낭비만 하고 있는 겁니다. 강제 52시간제라는 것 자체가 그냥 문재인이 언제나 그렇듯이 이념에 쩔어서 만들어낸 망상에 불과해요. 이익 본 사람이 아무도 없어요. 기업도 손해봤고 근로자도 손해봤고 결국 국가도 손해를 봤어요. 오로지 노조와 노조산하 기자들이 찍어내는 거짓말 선동 기사뿐입니다.
그걸 바로 잡자는 거예요. 그것도 더 자유롭고 더 국민의 선택권을 존중하는 방향으로. 그리고 지금껏 한 번도 존재한 적 없는 법적 보호장치를 여러 개 마련해서 이걸 대체 무슨 명분으로 반대한다는 말입니까? 69시간 근무하고 휴가를 길게 쓴다 그랬더니 그걸 사업주가 지키겠느냐? 저놈들이 계속 떠드는 얘기예요. 그걸 사업주가 지키겠느냐? 사업주가 안 지킬 거라서 69시간제는 하면 안 된다. 이 얘기가 얼마나 웃긴 개소리인지 한번 생각해 보세요. 69시간 근무제를 업주들이 제대로 지키겠느냐? 그렇다면 업주들이 52시간제는 왜 지킬 거라고 생각하죠? 훨씬 데미지가 크고 훨씬 어려운 52시간제는 잘 지켰는데 그에 비해서 운용의 유동성, 효율성을 더해주고 고민도 덜어주고 심지어 단기 알바를 뽐내 만에 일도 안 해보내 데려다가 가르치고 먹이고 일 좀 가르쳐 놓으면 휙 나가버리고 이 짓을 안 하면서 돈도 아낄 수 있는 69시간제는 안 지킨다? 69시간제를 업주들이 안 지킬 거였으면 52시간제는 더 안 지켰겠지. 이 거짓말쟁이 새끼들아. 얼마나 저놈들 주장이 근거 없는 헛소리인지 아시겠어요? 전부가 지 망상 속에서 제조해낸 헛소리일 뿐입니다. 69시간을 막는 유일한 근거가 업주들이 그거 안 지키고 휴가 안 줄 거라는 건데 52시간을 지킨 업주들이 69시간은 왜 안 지키겠냐고. 근로자한테나 고용주한테나 모든 면에서 나은데 어차피 다 안 지킬 거다. 52시간도 69시간도. 그러면 그냥 조용히 하면 되겠네. 니들이 떠들 이유가 없네. 저녁이 있는 삶. 그게 대체 무슨 개 핥은 죽사발이건 간에 내가 선택한 삶이 아니면 무의미한 겁니다. 니들 정치인 나부랭이들이 뭔데 감히 나한테 저녁을 주네 마네 떠드나요? 내 저녁 시간을 국가가 나한테 줍니까? 웃기고 자빠졌네. 근로기준법의 관점에서 국가는 불법적인 착취를 막고 부당행위를 해결하는 거예요. 계약 위반이 일어나지 않도록 경비를 서는 역할입니다. 국가는, 정치인 나부랭이들은 나보고 일을 많이 하거나 적게 하라고 강제할 권리가 없어요. 내 마음입니다. 50시간을 일하든 70시간을 일하든 100시간을 일하든 내 마음이고 내 선택인 거예요. 그렇게 일하면 건강이 상하니까 그 말을 나한테 할 수는 있지만 그걸 강제할 수는 없는 겁니다. 내가 알아서 한다고. 국가는, 법이라는 것은 고용인이 나와의 계약을 어겼을 때 그때 개입하는 거예요. 69시간 이게 만족스럽냐고 물으신다면 아니요. 더 풀어줘야죠. 그러나 이게 옳은 방향이냐? 52시간에 비해서 당연히 옳은 방향이죠. 이건 저것들이 떠드는 것처럼 과거로의 회귀가 아닙니다. 썩어빠진 87체제 똥86 이념에서 벗어나서 미래로 나가는 길이죠. 내 선택권이 확대됐으니까, 빼앗긴 자유를 돌려받았으니까. 그리고 사업주든 근로자든 52시간제에 비해서 손해보는 게 아무것도 없으니까. 오늘 지식의 칼은 여기까지입니다. 재미있게 보셨으면 지식의 칼 채널을 구독해 주시고 이 영상을 주변에 공유해 주세요. 여러분들이 공유해 주시면 설득은 제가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